만 19살 나는 유학을 위한 학비를 모으기 위해 호주에 온지 2주차 와 홀로였다 그러던 중 우연히 돈을 많이 버는 직종에서 일을 구하는데 특히 유용하다는 포크리프트 자격증을 따게 되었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내가 포크리프트 자격증을 땄던 진짜 이유 솔라팜 A solar farm is a large collection of PV solar panels that absorb energy from the sun, convert it into electricity and send that electricity to the power grid for distribution and consumption by customers. 그리고 그곳의 건설 현장, 세후주 2,000에서 2,500불, 주에 170만원에서 210만원, 제한 달에 680만원에서 840만원을 벌수 있는 곳. 힘들지 않은 일 강도와 전 세계에서 모인 백패커들이 같이 일하는 그곳. 내 워홀 목표, 돈, 영어, 경험 여기다 내가 갈 곳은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워홀 생활의 절반 이상을 사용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솔라펌 구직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그냥 단순히 구직하는 영상은 아니고, 당시 스무 살, 20살, 만 스무 살이었던 제, 뭐랄까, 성장일기? 성장 영상 같은 느낌이 될것 같기도 해요. 근데 이제 그 구직을 하는 기간이 좀 길었기도 하고, 그 순간순간 동안에 제가 여러 번 많이 성장하기도 했어서, 네. 이번 영상은 한 두세 편 정도로 나눠서 올라가게 될것 같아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무래도 그 포크리프트 영상으로 유입이 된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오늘은 좀더 깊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때 워홀 2주차 때 알게 됐던 건 포크리프트 잡이 아니라 솔라팜 잡이었어요. 전 정말 그런 일이 있다는 걸 알게 되자마자 자격증을 따고 서서히 준비를 시작하게 됩니다. 저는 솔직히 그때 그 영상들을 보기 이전에는 전 막연히 그냥 제가 시티잡을 호주를 오면 시티잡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전 완전히 제 경로를 틀어버렸습니다. 근데 그때 퇴길 잘한 거예요. 진짜 잘했어요. 그 당시가 2020년 3월로 그때 막 팬데믹이 시작을 해서 모든 곳들이 정말 문을 닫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구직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선택하게 된 일은 바로 오페어 일이었는데요. 오페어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음, 숙식을 제공받고 약간의 급여를 지급받으면서 아이들을 일정 시간 동안 돌봐주는 일인데요. 저는 정말 이때 했던 선택이 제 호주 라이프가 정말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너무나도 귀한 사람들을 만났던 그런 소중한 경험이기 때문에 저는 이때 선택을 전혀 후회하지 않아요. 만약에 오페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들도 있고 아니면 제가 여기 네임카드 어디다가 걸어 놓을게요. 그거 보시면 좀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될것 같아요. 제가 오페어로 일을 하면서도 솔라팜에 대한 정보를 계속해서 검색을 하고 점차 나갈 준비를 했어요. y e c e a t a s h l r n c e h e Um, hello, this is Diane. I found this number on with the reason I'm calling you now is that I found information that hiring will be started on July and I really want to work as a general laborer or forklift driver so and I can start work as soon as possible. Yeah, thank you. Hi, you've called Natasha Lawrence at Neolin. Please leave a message and I'll give you a call back. Thank you. 막상 이곳에서 호주의 시골로 이사를 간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 뭔가 너무 미지의 세계 같은 거예요. 거기에 큰 마트는 있을지, 쌀은 팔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지 전혀 예상이 안 가서 좀 되게 두렵다? 긴장한 거죠. 그래서 저는 좀 마음이 떨리네요. 워홀 올 때도 안 떨렸거든요. 비행기 탈 때도 안 떨렸는데. 진짜 뭔가 이제. 뭔가 내 모험을 시작하는 기분? 아직 뭔가 시작도 안한것 같아요. 그래서 하려는 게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잘될 거라고 믿고 안 되면 다른 거 하면 되죠. 그럼 저는 여기서 마지막 밤을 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운전도 한 시간 이상 해본 적 없는 그런 운전 초보인데 그런 내가 호주 시골까지 그렇게 장시간 운전을 해서 간다고? 내가? <laughs> 하지만 결국에는 뭐. 실행에 옮겼어요. 어쩌겠어요. 해야지. 저는 그렇게 솔라팜을 향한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제가 들었던 솔라팜에서의 구직 방법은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인터넷 지원을 통해서 지원을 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직컨. 제가 선택했던 직컨은 일명 직접 컨택을 줄여서 말한 말인데요. 이게 어떤 거냐면, 음그 일이 있는 마을의 사이트나. 어, 사무실을 직접 찾아가서 자신의 이력서를 주면서 자기 어필을 하는 방식이에요. 왜냐면 하그 사이트에, 그니까 그 사무실에 왔다는 것 자체가 나는 지금 당장 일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기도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력서를 이렇게 이메일로 뭐 온라인으로 보낼 텐데 그 중에서 자기를 어필을 할수 있는 방법은 뭐 전화를 한다거나 직접 이렇게 페이스투 face 페이스로 말을 하는 거죠. 저도 그래서 그 방식을 선택을 했던 거고요. 지금 제가 원래 가려는 동네 말고 그 전에 있는 동네에 도착을 했는데요. 아, 아 뭔가 두 명이면 좀더 괜찮을 것 같은데 혼자여서 더좀 떨려요. 지금 티인을 하려고 마트 앞에 있는데 마트 앞에 말고 좀 워커들이 있을 만한 숙소로 가야 될것 같고요. 아 지금 원래 여기서 워커들을 만나고 갈 생각이었는데 지금이 오후 4시고요. 아, 워커들이 퇴근을 5시 반쯤에 한다고 하면, 그때쯤에는 누구든지 오겠죠? 형, 지하관은 워커 붙잡고 물어보려고요. 너 혹시 솔라판대에 대해서 아는 거 있니? 나 일구하러 왔는데. 아, 아침에 출발을 해서 도착을 했고, 내 워커와 만나기 시도를 하면 되죠. 사람들은 생각보다 착하니까요. 닫자고자 나한테 욕하지 않을 거 아니야? 그래, 가는 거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좋게 생각해. 좋게 생각해. 근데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제가 너무 많은 시간을 낭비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높아심에 말씀을 드리자면 솔라팜에 연줄이 없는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일을 많이 구하더라고요. 일명 매미라고 하죠. 그 마을에 딱 붙어서 나일 시작할 수 있다. 나일 하고 싶다. 그런 걸 계속 어필을 하면서 일을 구하는 사람들. 네. 직헌을 통해서 꼭 사무실을 들리지 못하더라도 애들 퇴근 시간인 한 오후 4시에서 6시 사이에 그 마을의 대형 마트를 찾아가거나 아니면 펍 같은 데를 가시면 워커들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 특히 하이비스 이은 애들, 하이비스 이은 사람들 그 사람들을 만나서 슈퍼바이저 번호를 물어본다거나 아니면 에이전시 담당자 번호를 물어보는 방법이 있겠죠? 제가 노렸던 방법도 그런 방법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단 무작정 이제 저기, 워커들 숙소로 찾아왔고요. 여기 앞에 보니까 버스가 쓰는 곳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통근버스가 거기서 이제 사람들 퇴근을 시키면 가서 말을 걸려고요. 지금 굉장히 목소리가 건방지죠? 저 지금 마음만 가짐을 좀 건방지게 가져서 그래요. 건방져야 말을 좀잘걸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기 때문에 전 이제부터 건방지입니다. 저는 지금 대화를 하고 왔고요. 아, 원래, 그러니까 차 한두 개씩 지금 들어오고 있는 시간이긴 한데, 아, 근버스올 때까지 기다릴까 하다가, 아, 그래도 먼저 물어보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차한 대가 들어왔을 때 가서 여쭤봤어요. 나, 지금 오늘, 방금 여기 도착을 했고, 내가, 어, 어디 어디 솔라팜에 대해서, 이, 거기에서 일을 하고 싶어가지고, 여기 혹시 물어볼 사람 있을까 하고 왔는데, 혹시 너 뭐, 거기에 대해서 아는 거 있니? 물어봤, 거요 근데 자기가 자기는 저기 그분은 가스 쪽에서 일을 하셔가지고 별로 아는건 없지만 아 아무래도 여기에서 그 솔라펌 에 대해서 아는 분은 없을 것 같다 고 말씀을 해주셔서 아 그리고 그분이 자기가 아는 리크루터가 있다고 그분 번호를 알려주셨거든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 한번 연락을 해 보라고 자기가 오늘 저녁에 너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테니까 내일 아침에 한번 문자를 해봐라라고 해주셨어요. 정말 그리고 약속까지 하고 왔어요. 마음이 훨씬 편하네요. 질르고 보니까 원래 처음이 어려운 거지. 저는 이제 내비 틔고 집으로 갈 예정입니다. 집주인 아저씨한테 말해야겠다. I'm going home. 저는 이곳에서 집주인 아저씨 일과 집안일을 좀 도와드리고 숙식을 제공받는 중이에요. 이곳은 페이스북을 통해서 구하게 되었고요. 괜찮다는 판단이 되어서 이곳으로 오게 되었어요. 콘을 목적으로 갔던 시골 마을이지만 그곳에서 정말 좋은 사람들, 특히 로컬 호주인들한테 많은 도움을 받았고 추억도 정말 많이 쌓았어요. 하지만 구직을 멈추진 않았죠. Oh hey how are you? So my family is under construction, and I really want to work as a general laborer, or forklift driver. Um, is there any way that I can contact with HR manager or HR department? Because I couldn't find any information about t h a t on the internet. 사무실을 갔다 왔습니다. 그렇게 연습을 해놓고도 머리가 살짝 백지가 돼가지고 얘기를 하다가 버벅거리고 그렇게 많이 버벅거리진 않았지만 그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내가 그 솔라팜이 이제 건설 중이라는 거를 이제 웹사이트에서 보고 찾아왔는데 라고 했더니 끄덕끄덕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은 건설 중이라는 뜻이겠죠? 그분이 적어도 그렇게 알고 계시니까 끄덕끄덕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아무튼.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고용 관련된 저희 컨트랙터인가? 그분이 회의 중이라고 하셔서 이따가 셋이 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12시. 그 니까 11시 반이니까 점심 먹고 아, 어, 잘 됐으면 좋겠어요. 파이팅. 그 오피스를 다시 갔다 왔고요. 가자마자 이제 아, 저 아까 11시쯤에 왔었는데요. 이랬더니 아, 너가 그 친구구나 하면서 안내를 해 주셨어요. 자리로 안아 주셨거든요. coming employment opportunities quarter 1 2020. 이 컨트랙터 목록들인데요. 이 컨트랙터들이 어떤 잡을 모집을 하고 있고, 그 사이트는, 웹사이트는 어디인지 그것까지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형광펜을 쳐서 이걸 조져야 할것 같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지금은 10시 반이고요. 오늘은 7시 반에 일어났는데, 제가 평소보다 늦게 일어난다는 것 자체가 제가 지금 상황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어제 에이전시한테도 이제 메일을 보내봤지만 아직, 다, 아직 답장이 오지 않아서 지금 전화를 해보려고 해요. 계속 뭔가를 하기 전에 계속 마음이 불안하고 그런데 들러 보면 별거 아니니까 지금 해볼게요. 지금 지금 해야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저는 제가 할수 있는 최선을 다해보려고 하는 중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또한 시간 반 떨어진 곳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운전을 가려고 해요. 뭐 왕복 3시간 드라이브 했다 치면 되니까. 아, 모르겠어요, 진짜. 아, 모르겠다. 아, 진짜 모르겠다. 그냥 생각이 없어요. 그냥 아, 그냥 진짜 모르겠어요. 그냥 뭐어 그래 뭐 음, 여행이라고 치죠. 어차피 숙식비 안 드니까. 시골 여행 한번 했다고 치면 되니까 그냥 뭐 로드 트립하고 치자 뭐 로드 트립. 아, 진짜 막막해요. 진짜 그냥 가면서 생각해 보려고요. 잘 되겠죠. 제가 이먼 길을 왔는데. 저, so, yeah, I tried to reach by sending several emails. 그럼에도 멈출 수가 없었다. 앞으로 나아가야만 했다. Go outside. I see her walking down the avenue. I guess she blew my mind.